색소가 적게 들어간 문신은 적은 횟수로 깨끗하게 지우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특히 외상성 문신은 치료가 아주 잘 됩니다. 치료가 어려운 경우는 컬러 문신이나 색이 아주 많이 들어간 문신, 보통 엠보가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돌출되어 있는 그런 문신들은 색소 양이 많기 때문에 치료가 쉽진 않습니다. 컬러 문신이나 색이 많이 들어간 문신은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세 가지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좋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옛날 레이저에 비해서 요즘에 개발된 최신 레이저들이 훨씬 더 안전하고 문신이 잘 지워집니다. 특히 녹색, 푸른색 문신의 경우에는 루비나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 등 지울 수 있는 레이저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레이저의 선택이 더욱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치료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레이저를 너무 강하게 쏘면 물집이나 딱지나 진물이 많이 생기게 되고 나중에 흉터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지우개로 종이를 지우다 종이가 찢어지는 것처럼 피부에 상처가 심하게 생기면 흉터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흉터가 생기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여러 번에 걸쳐서 지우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문신을 지우는 과정에서 흉터 발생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 흉터 치료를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흉터 치료도 가능한지 여부도 꼭 미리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클린업피부과 강남점 송민규 원장이었습니다.